항상 말하는 거지만 많이 안 먹어.
그걸 많이 먹는다 그래.
와, 씨앗을 백 개 모아 정원 공포 소환. 이 씨앗 모으는 건가 보네. 귀엽다.
이제 춤 한번 보고 싶다. 어떤 춤일까?
뭐야? <laughs>
어, 개별로야.
정원이 열리기
<laughs> 어우.
나 춤 춰야, 춤 넣어야 되는데 니, 너희 니 닉네임 보고 있어서 가그 칠 뻔했어.
십 초 남았.
<laughs>
오,
<laughs>
슬래시 가그.
사, 삼, 이, 일.
<laughs> 미친. 귀엽다.
가자.
나가서 싸우거라!
나나나나나나나. 맵 이쁘다. 어머, 깜짝이야.
어머 깜짝이야.
<laughs> 어, 뭐야 얘. 멍님! 정신 차려요! 이분 맛에 심취해서 지금 정신을 못 차리시네. 아아아!
밑에 세 명인데 구멍님 위로 올라가면은
어, 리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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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오케이.
어휴.
뭐야, 왜 나한테 이래? 어머, 뭐야.
어휴.
다 맞니? 용이 널 지켜줄 거야. 뭐야, 나 제사, 나 이거 우물 안 먹었는데 우물 자동으로 먹어줬어, 갑자기.
이번엔 제발
뭐야. 놀래서 먹었나?
영웅들이여, 잠시 후면 밤이 찾아온다.
오물 먹었어?
응, 갑자기 우물 먹었어, 나.
준비는 됐겠지?
가야지. 얘 특이하다.
일단 리밍 잡. 그죠?
음.
걔 근데 도주기가 없어가지고 늑대 상태에서 이로 빠지는 거밖에 없거든요. 늑대 Q나 E밖에 없거든요. Q도 살짝 움직이니까 그거를 유용해서 말 사용 상하는 게 좋아요.
내 식물들이 일어난다.
뭐야.
그를 처치하고 씨앗을 차지해라.
리밍.
아하하하하. 여러분 이거 뭐다 보래요.
리밍 여기서 포, 포탑 잘 넣는다.
이거 먹어야 되는데 우리? 우리 위에 거 먹자. 일로 와.
위에 거 먹었어.
잠시 물러났다.
<clears throat> 오른쪽 거 아직 안 먹었을 거야 쟤들.
여기 여기
우리가 먹자.
아이고.
<laughs> 뭐야, 뭔 소리야, 이거.
어 잠깐만 이거 <laughs> 앞으로 가는 거였구나.
저기요?
아, 난 누가 철수를 하길래 뒤로 빼는 건 줄 알았는데 그쪽 방향으로 쓰면
이거 먹는 거야?
이건 요거 작은 것도, 아 기다려. 작은 것도 먹어야 돼. 일단 이거 먼저 한 번.
앞으로.
뭔 소리야?
아니 철수인데 왜 앞으로 가?
이게 무슨 소리야?
뒤로 가야지 당연히.
둘 다 가져가는 걸로.
리밍 리밍 리밍. 아우 리밍 싸가지.
싸가지.
레맹, 레맹, 레맹.
싸가지. 나 위로 가야지.
저랑 같이 타워렌 잡고 가죠.
타우렌? 바빠.
와, 리밍 왜 이렇게 세? 포탑 자꾸 짤짤이 때리는데? 이거 부서지겠어.
은신 찍었어요 설마? 아.
당연하지.
그 받는 피해 줄여받아야 되는데 엄청 걔 물몸이라서 세 보이는데 엄청 물몸이라서 그 줄여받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.
이거 안 잡냐?
이거 부서진다. 이게 대신 맞아야지.
이거 먹, 먹으면 죽어.
아! 부서졌어.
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. 다 먹으면서.
아라라라라라라라라 잡아라.
또 하룻밤을 무사히 넘겨.
아씨, 저 저놈 되게 생존 좋다.
정말 장하다.
아 저쪽 잘하는 중이네. 아 이거 끝났다. 이런. 호자 저 구슬 좀 먹어줘.
구슬? 어디?
아까 먹었어. 네가 먹은 거 구슬이야.
적의 공포를 키워냈다.
아, 그렇구나.
영웅되니. 그런 나약한 육신 차라리 없어지는 게
하하하하. 하하하.
잡았어요?
낫다.
어, 잡았어. 우와, 뭐야 이거?
응?
왜요?
와, 헐, 개징그러워.
왔어.
저거 아 저거 위에 거 막아야 되는데. 아이 큰일 났다.
간다. 안 간다.
다 여기 있네. 아무도 갈 생각이 없구나 탑에. 탑이 저렇게 미는데.
이거를 밀면 이득이요.
적이 요새를 뿌리째 뽑아버렸다.
여기 위에 난리 났어.
가고 있어요?
<laughs> 어디 갔냐? 어.
저 밟으면 안 돼요. 아이고. 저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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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숴야 돼요. 이거 부숴야 돼요. 이거.
아!
잘했다. 적의 공포가 시들어버려.
아! 호주 살려라, 호주야!
우와!
인정해. 즐거웠지? 인형키.
저기 우리 타워 아닌데 멍청이. <laughs>
이거 잡아야 돼.
나는 공성 캠프를 먹겠어.
밤이 다가온다. 영웅, 명심해.
밤이 다가온다.
괴식물들을 처치하고 그 씨앗을 차지하라.
밤이 온대.
흙으로 돌아가라.
Oh yeah. 소 잡았어.
소! 천잔 돌리기.
좀 움직여볼까?
미친. 비명소리 들으려고 내 방송 본다고? 미친 거 아니야? 약간 뒤틀린 애정 같은데? 기분 탓인가?
아, <laughs> 나 죽어, 가그야. 다 먹혔어,
음.
아니, 뭔 소리야?
위에서.
야! 살려주세요!
뛰어, 최대한 뛰어, 최대한 뛰어. 무서운 아저씨 간다, 뛰어. 이 쉐리, 아!
아! 아저씨, 제가 가요. 헐, 뭐야, 뭐, 뭐, 뚝뚝뚝땅땅 맞는.
어? 뭐야? 몰라, 몰라, 몰라.
안 돼, 도망가!
내가 어그로 끌게. 튀어, 나 은신할 수 있어.
아!
우와, 뭐야? 여기다 던졌어.
뭐야, 어디, 어디 갔어?
<laughs> 나 힐 먹으려다가 위에 있네, 여기.
간다, 간다. 가그야!
방금 건 감정이 심했지?
정보.
형 저거 돼. 가운데 거 잡아야 돼. 가운데 거.
이게 데미지 주는 건가?
우와, 못생겼어. 저 궁 없어요.
구멍. 이렇게 자원공 자원공 완전 날렸다.
음, 적의 공포 껍질 모양.
우와!
왕치치다. 재미 봤다.
조심해라. 내 식물들은 피를 좋아하거든.
오!
여기까지 다 밀 수 있을 것 같. 아니구나, 리밍이구나. 아이고.
나는 공성 캠프 뺏어 먹을게.
음흠.
탈 것 타는 거 엄청 빨리 타지는 거 너무 좋다.
Oh yeah. 이제 우리 것도 다 먹어야지.
님들.
아이고, 이거.
안 돼.
위에 거.
어우, 와우. 어, 위험해.
뒤에 왔다.
아야야야야야야야. 야!
야야야야야. 어! 야, 천장 돌리기! 끊겼어. 에, 에,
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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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잡았다. <laughs> 씨앗 먹을 사람, 씨앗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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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정원종포.
어. 어디, 어디?
나 하기 싫어. 나는 싸울래, 이걸로. 저거 씨앗 먹어야 돼, 씨앗 진짜. 가그 형이 갈게!
야!
어이구, 이거, 이거, 이거. 와, 나 죽었어. 제가 가서 먹을게요.
뭘 해야 될까?
아, 나, 나, 나 오십 초 남았는데?
아! 아! 얘 미쳤나봐. 이게 살려줘.
얌. 얌얌얌얌얌얌, 야, 야, 야! 개세다!
저 미드로 달릴게요.
은신으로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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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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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, 살았다.
오, 공 날아가는 거 봐. 아, 잘한다. 아. 잘한다, 잘해, 잘해. 잘한다, 잘해, 잘해.
철수.
영희.
좋아. 리리. 앙. 앙.
잘한다.
은신.
알려줘.
날이 밝아. 너무 안심하지 마라. 감염체들은 다시 돌아올 테.
오, 하늘에서 그물이 떨어져.
아, 이거 궁으로 막타 먹는 거구나.
이용.
진짜 힐해줘.
진행.
난 이거 막타 치는 게 아니고 선, 천으로 쓰면은 힐나면 돌아오는 건 줄 알았는데.
마나를 아껴야 한다. 아야!
아, 우리 한 개가 모자라가지고 안 됐네.
맞아, 끝낼 수 있었는데.
뭐야, 얘, 얘 힐러 맞아?
뭐야?
뭐야?
아, 이게 못해.
황체도 파괴해.
못 떨어진다!
아, 천단 돌리기 끊겼어.
좋아. 걸음으로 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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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예! 나 저거 있었지롱! 으아, 으아, 으아!
적이 시작.
아야야, 뭐야, 얘.
클리어.
와, 깼다, 깼어, 드디어. 하.
승리.
승리.